안녕하십니까, 양재호입니다. 오늘은 부가세를 안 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케아를 가고 있습니다. 이케아에 왜 가냐? 그 전에 일단 부가세가 뭔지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사업활동을 하다 보면은 물건을 산다거나 서비스나 용역을 제공하게 되면은 세금을 내게 돼 있죠. 부가가치세라는 걸 내게 되는데, 일반 사업자들은 누구나, 개인이든 법인이든 누구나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를 내게 돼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십, 십만 원짜리 일을 했다 그러면 만 원은 이제 세금으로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어, 매년 일월과 칠월에 그 전 육 개월 동안 벌어들인 돈에 대해서 십 퍼센트를 부가세로 납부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제목이 부가세 안 내는 법이잖아요. 오늘 <laughs> 하는 내용이 어떻게 하면 부가세를 안 낼 수 있을까? 벌어들인 돈만큼 돈 쓰면 됩니다. 그래서 백만 원 벌었으면 백만 원 쓰면 부가세 안 냅니다. 근데 그 쓸 때 백만 원에 대한 그 쓰는 항목이 업무에 관련된 내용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그 비용이 인정이 안 돼서 다시 세금을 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백만 원어치 서비스를 제공해서 이제 백만 원을 벌어들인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일월이나 칠월에 십만 원을 세금으로 내야 되는 상황이죠. 그 상황에 백만 원어치 가구를 샀다. 예를 들면 그 회사의 집기류로 책상이나 이런 걸 샀다. 그러면 그 백만 원에 대한 그 십 퍼센트가 부가세를 안 내도 되는 그 비용으로 인정을 해주는 거죠. 백만 원을 벌었지만 백만 원을 썼기 때문에 낼 세금이 영 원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부가세를 내지 않게 되는 거죠. 근데 사실 돈 버는 만큼 전부 다 그걸 쓰게 되면 <laughs> 사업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사실. 예. 보통 초창기에 그런 일들이 많아요. 사업 초창기에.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게, 무조건 부가세를 안 낸다는 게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면 또 아까처럼 백만 원 버-, 벌어가지고 백만 원 써가지고 십만 원짜리 세금을 안 내려고 <laughs> 백만 원을 소비한다는 것이 과연 맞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잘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사야 되는 어떤 물건이라든지 써야 되는 돈이라면 쓰는 게 맞겠지만, 그 부가세를 십 퍼센트를 안 내기 위해서 백 퍼센트를 활용한다는 거는 맞지 않다고 봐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제목에 부가세 안 내는 방법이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부가세는 어, 세금을 내는 게 제일 쌉니다. 예, 그건 뭐 확실하고요. 그 다음에 어, 써야 될 돈이 반드시 있다면 물건을 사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세금에 관련돼서 뭐 부가세로 인정되는 소비라는 것이 어떤 것이 있느냐, 뭐 이런 거 이제 사업 초, 초기 분들이 이제 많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이에요. 기준은 간단합니다. 소비하는 돈이 사업에 필요한 돈이고 사업을 유지하는데 반드시 사용되어야 할 돈이다 라고 인정되면 그거 부가세로 면제받을 수 있고요. 그게 아니다 그러면 세금을 내야 되는 상황이 되죠. 물론 그게 백 퍼센트 다 인정이 안 된다기보다 나중에 이제 오월 달에 하는 종합소득세를 신고할 때 부가세랑 별도죠, 그거는. 그때 부가세에서 면제받지 못했던 소비들이 종합소득세에서 소득세를 또 면제시켜주는 증빙자료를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왜 사업하시는 분들은 영수증 같은 걸 잘 모아야 된다고 하죠. 그래서 영수증을 잘 모았다가 세무사를 쓰시는 분들은 세무사에게 전해주시고, 안 쓰시는 분들은 직접 이제 신고하시면서 세무서에서 증빙서류 요청이 오면 영수증을 첨부해서 쓴 비용으로 털어내시면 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가세를 털기 위해서 가구를 구입하러 갑니다. 저는 이제 보통 이케아를 많이 애용하는데요. 저, 제가 이제 인천 살기 때문에 광명에 있는 이케아를 많이 애용을 합니다. 가구 같은 경우는 사업의 집기류로 지출이 인정되기 때문에 쓰는 대로 이제 십 퍼센트가 부가세 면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보통 일월하고 칠월이 신고 기간이기 때문에 일월부터 유월까지 쓴 육 개월 동안 쓴 거를 이제 내잖아요. 유월 달쯤에 이케아를 한번 가고 또 십이월쯤에 이케아를 한번 가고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걸로만 골라서 소비를 하고 부가세도 면제받고 이렇게 합니다. 사업하시다 보면은 세금으로 나가는 돈을 굉장히 아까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세금도 어느 정도 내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뭐 다음에 뭐 대출 계획이 있거나 할 때 또 소득으로 잡히게 되고 이런 것도 필요하니까 그런 것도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무조건 뭐 세금 빵원 냈다 환급 받았다 그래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세금 내시는 게 좋고 반드시 사용해야 될 돈이다, 사용해야 될 항목이다 하면은 가급적이면 유월이나 십이월 달에 해당 반기에 벌어들였던 돈들을 최대한 캐시백 하시는 게 절세의 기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가가치세 안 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보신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꼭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이시는 이 영상들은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는 영상들입니다. 꼭 한 번씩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